아유, 아유, 그 로이어 전자죠. 거기에서 산 김치 냉장고가 폭발을 해서 사람이 다쳤습니다. 이거 어떻게 보상하실 건데요?
설명을 좀 해주면 안 되겠나?
그런 거 마누라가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카던데.
아이, 고향 친구 좋다는 게 뭐고?
실은 우리 친척분이 여기서 주차장을 하고 싶다 해서 김 사장이 계약했다는 그분이랑은 내가 임대차 계약을 안 할 겁니다.
새 차를 몇 번이나 해먹냐고.
아니 뭐 별로 티도 안 나더만. 남자가 쪼잔하기는.
뭐라고? 니 집 말 다 했나?
어, 말 다 했다.
네가 내랑 우리 부모님 우습게 보는 것 같은데 성질도 끄지 마라.
여, 여보세요? 거기 경찰서죠?